자, 우리 힘차게, 우리 힘있게 우리 샬롬으로 인사해 보겠습니다. 샬롬, 샬롬. 자, 우리 할렐루야로도 인사해 볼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옛상의 친구들 2주 안에 보니까 너무너무 기쁘고 너무너무 얼굴이 더 좋아 보여요. 자, 오늘도 우리 옛상의 친구들 우리 초등 1부에 온 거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자, 오늘 우리 말씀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같이 부활주일, 우리 옛사기 친구들 부활주일 잘 보냈어요? 네, 잘 보냈어요? 자, 우리 부활주일 잘 보내고 지난주엔 같이 예배를 드렸는데 우리 부활주일에 해당되는 요절 암송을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고 우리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24장 26절 말씀 굉장히 짧은데 우리 집중해가지고 우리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짧고 신나가지고 우리 박수 치면서 우리 힘차게 한번 해볼게요. 네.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이거 아니고. 네, 다음 영상입니다. 자, 얘들아 준비됐어요? 이제 시작한다. 자, 우리 박수 치면서 한번 해볼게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누가복음 4장 26절. 굉장히 쉽죠, 얘들아? 굉장히 짧으니까 우리 한 번 더 힘차게 해볼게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누가복음 24장 26절. 자, 우리 말씀 구절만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누가복음 24장 26절 말씀.
아멘. 이따가 우리 애싸기 친구들이 꼭 선생님 앞에서 같이 찬양이나 이 옷을 암송해가지고 달란트도 받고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더 잘 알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우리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전도해요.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전도해요. 자, 오늘 말씀이 조금 길어요. 그런데 우리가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이 사실 우리 애싸기 친구들한테 사과하고 싶었던 게 있어요. 뭐냐면은 예배 시간이 좀 짧아가지고 혹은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랑 나누고 싶은 말씀이 너무 많아가지고 때론 본문 말씀을 건너뛰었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 본문 말씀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인데 이것을 건너뛰는 거는 맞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길더라도 전도사님이 말씀을 조금 줄이더라도 우리 본문 말씀은 한 목소리로 집중해가지고 같이 꼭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기니까 우리 집중해가지고 전도사님 한 절, 우리 옛사기 친구들 한 절 이렇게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먼저 읽을게요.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을 불탔다 하는지라. 시작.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시작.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시작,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한건대 기억하옵소서. 시작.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우리 한 목소리로 남은 말씀들을 읽을게요. 시작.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자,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잘 읽었어요, 얘들아. 자, 느헤미야는 누구냐면요, 그 사람의 이름의 뜻을 보면은 하나님께 위로를 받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우리 같이 한번 해볼게요. 느헤미야. 이 느헤미야라는 이름에는 하나님께 위로를 받다라는 뜻이 있는데 전도사님이 위로라는 말이 과연 무슨 뜻인지 한번 사전에 찾아봤어요. 사전에 찾아보니까 따뜻한 말이나 행동으로 괴로움을 덜어주거나 슬픔을 달래주는 것을 말해요. 그러면은 느헤미야의 이름을 생각해 보면은 위로를 받는 사람은 괴로움이나 슬픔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괴로움이나 슬픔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위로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느헤미야라는 사람은 과연 어떤 괴로움과 슬픔이 있었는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같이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이 오늘 제목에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전도해요 라는 제목을 가졌는데 전도에 대한 내용은 정확히 나오지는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전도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자, 일단 전도사님이 결론부터 얘기를 해줄게요. 하나님께 위로를 받는 느헤미야는 어떻게 위로를 받았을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선택하신 백성을 위로하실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를 위로하실까? 자, 한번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회복으로 위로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는 믿음으로 말씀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소망으로 말씀을 따라 이웃을 섬기는 사랑으로 위로를 주신다. 하나님께서는 잃어버린 관계의 회복을 통해 가지고 우리를 위로해 주세요. 우리가 누구의 관계가 깨졌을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위로가 없었어. 우리에게는 괴로움만 있고 슬픔만 있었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가지고 우리의 모든 괴로움과 슬픔의 원인이 되는 죄를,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다시 한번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그 관계를 회복해 주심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그러면은 어떻게 위로해 주셨나요? 바로 말씀을 통해서 위로해 주셨어요. 다시 한번 그 말씀을 통해서 아, 내가 죄인이구나를 깨닫게 해주시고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는 한 번 위로해 주시고 그 말씀대로 다시 한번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그 언약을 바라는 소망으로 또 위로해 주시고 한 번 더 어떻게 위로해 주셨냐면은 그 말씀이 성취되고 성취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삶, 이웃을 섬기는 삶으로 하나님께서는 위로해 주셨어요. 느헤미야는 어떤 괴로움과 슬픔이 있었을까? 바로 자기가 태어나고 살았던 예루살렘, 유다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예루살렘의 성은 무너지고 성벽은 전부 다 불타기 시작했어요. 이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어떻게 했지?
어떻게 했지 얘들아? 맞아요. 마음이 아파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 주저앉고 울었어요. 자, 얘들아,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 유다와 예루살렘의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왜 울었을까? 왜 그렇게 슬퍼했을까? 남아있는 사람들이 환난을 겪고 큰 고통을 받고 능욕을 받고 이렇게 손가락질을 받고 욕을 받아서 그런 걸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니면은 예루살렘의 성이 무너지고 성벽들이 허물어졌기 때문에, 불타기 때문에 울었을까? 전도사님은 이 모든 것이 정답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생각해보면은 느헤미야는 그냥 자기의 나라만을 위해서 슬퍼하진 않았던 것 같아. 과연 왜 느헤미야는 계속해서 울었을까? 자, 느헤미야의 행동을 생각해보면은 이 자기 사람들의 소식을 듣고 울었는데 그냥 그 자리에서 울고 그냥 한 번만 울고 끝난 게 아니라 며칠을 계속해서 울고 울고 또 울었어요. 그런데 그치, 울고 불고 난리가 난 거지. 근데 얘들아, 이렇게 소식을 듣고 계속 울고 불고 그냥 눈물만 흘리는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 뭐 했냐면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금식하고 기도를 했어. 느헤미야는 정말 정말 간절했던 거야. 무엇 때문에 그렇게 간절했을까? 느헤미야는 계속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어떤 기도를 하냐면요, 먼저 죄를 인정해요. 하나님, 우리가 죄인이었습니다. 나와 우리 아버지의 집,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해 주셔가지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면은 축복을 주신다고 했는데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이 무너지고 성벽이 불타오른 것이 당연해요. 마땅해요. 죄를 인정했어요. 우리가 아까 전에 찬양을 함께 고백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해 주시고 우리를 보내주셨다고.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우리를 선택해 주시고 보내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고 있나요? 우리는 얼마나 내가 그 말씀에 따라서 살지 못할 때 느헤미야처럼 울고 있나요? 우리는 얼마나 한국에 있는 교회가, 한국에 있는 사람들이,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지 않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울고 얼마나 기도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위로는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고 그냥 위로해 주시지 않아요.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싶어하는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그 간절함은 기도를 통해서 나타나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가운데 죄를 인정하고 회개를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세요. 어떻게? 더 깊은 기도로, 더 하나님과의 깊은 기도로 인도해 주셨거든요. 회개를 하면서 나아갈 때는 간절한 마음이 있어요. 어떤 마음이냐면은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계속해서 기도해요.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시는 은혜를 주셨어요. 바로 어떤 말씀이었냐면은 말씀에 따라 살지 못하면은 너희들을 흩어보내겠지만 너희들이 나에게 돌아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은 다시 나에게 돌아오게 하겠다라는 말씀을 기억하게 하셨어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느헤미야는 소망이 생겼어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자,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다음 슬라이드로 넘겨주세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한건대 기억하옵소서. 유다와 예루살렘은 멸망했어요. 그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어요. 우리 옛사기 친구들이 어떠한 삶을 살고 있어도 아무리 절망적이고 아무리 슬프고 아무리 괴로워서 하늘 끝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돌아온다면은 돌아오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느헤미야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했어요. 소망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약속하셨잖아요. 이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세요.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위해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신다 하셨죠. 이 택한 곳이 어딘지 알아요? 교회예요. 교회. 하나님께서는 멀리 멀리 하나님을 떠나가 있는 사람을 어디로 모으시냐면은 교회로 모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로 나오고 있다는 것은, 이렇게 함께 모여서 기도를 드린다는 것은 사실 그냥 단순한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 구약시대 때부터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말씀의 성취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얘들아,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 교회에 모여서 함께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고 기도하는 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택한 곳에 우리를 모으겠다? 우리가 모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하나님께 돌아가기 위해 더 힘을 써야 돼요. 자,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줄게요. 자, 하나님이 여기 계셔. 하나님이 항상 계실 때 예수님과 성령님은 항상 함께 계셨어요. 그런데 죄 때문에 우리는 여기 밑에 있어요. 우리의 이웃들도 여기 함께 있어. 우리의 원수들도 여기 함께 있어. 전부 다 죄 아래에 있는 거예요. 자, 이 그림은 그냥 이해를 위한 거니까 이게 모든 것을 설명해 주진 않아요. 그런데 잘 봐봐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죄 때문에 끊어졌어요. 그래도 성령님께서는 계속해서 역사하고 계셨어요. 어떤 역사를 하셨을까? 이 죄를 무너뜨리고 다시 관계를 회복하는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 가시고 계셨어요. 그 결과가 어떻게 이루어졌냐면은 바로 십자가로 이 죄가 무너지고 연결할 수 있는 고리가 생긴 거예요. 우리는 저 십자가의 은혜로 죄의 모든 용서를 받았고 죄가 세워놨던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었던 담을 허물어 버렸어요. 그 결과 우리는 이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지고 하나님께 갈 수 있게 되었어요. 이게 느헤미야가 간절히 바랬던 거였어요. 느헤미야는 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루 종일 울고 울고 불고 난리를 피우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금식하고 끝까지 하나님께 간절히 간절히 구했던 거예요. 자, 우리는 예수님이 이미 이 땅에 오시고 부활하신 이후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은 느헤미야 같이 간절한 소망이 없을 수도 있어요. 우리 한국이 불타고 있나요? 아니잖아. 근데 얘들아, 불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어디지? 이 죄에 여전히 넘어있는 우리 이웃들과 원수들이 있어요. 그들은 아직 예수님을 모르기 때문에 넘어올 수 없어요. 절대로 넘어올 수 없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 옆에 있어가지고 받은 이 축복으로 무엇을 해야 되냐면은 그냥 하나님 아버지, 이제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잖아요. 우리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요? 외치는 사람이에요. 죄에 넘어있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여기를 보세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넘어올 수 있잖아요. 이미 길이 있잖아요. 이웃 여러분, 얘들아, 친구들아, 넘어와. 예수님을 믿고 넘어와. 성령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면서 넘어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계시니까 넘어와. 넘어올 수 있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뿐만 아니라 원수들한테도, 나를 싫어하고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한테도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세요. 그 마음으로 나는 당신을 용서하니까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고 넘어오세요. 죄를 이기세요. 하나님과 함께 합시다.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외치는 거예요. 그게 전도예요. 전도의 시작은 무엇일까 얘들아? 느헤미야처럼 기도하는 거예요. 잘했어요. 느헤미야 같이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함께 일하셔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힘있게 외치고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이웃들과 원수들의 손을 붙잡고 십자가를 바라보게 해주시고 그 은혜를 건너서 죄를 이기게 해주시고 어디로 부르신다고? 교회로 부르실 거예요. 전도사님 아빠도 방금 지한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지한이네 아빠가 교회를 안 다니시는데 전도사님 아빠도 교회를 안 다니셨어. 오랫동안 교회를 안 다니셨어. 이제 곧 60살이 되거든. 근데 60년 동안 교회를 안 다니시다가 이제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셨어요. 자, 얘들아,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가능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부터 전도를 할 거예요. 중요한 건 기도로 먼저 함께 준비하고 시작하고 담대하게 우리는 이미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시니까 외칩시다. 예수님의 복음을 외칩시다. 친구들에게 전합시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애싸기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통해서 학교에 있는 친구들, 놀이터에 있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어디로 모으신다고? 이 교회로 모이셔서 함께 예배를 드리도록 하실 거예요. 이 말씀이, 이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면서 우리 기도로 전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